네, 오늘은 감아차기 한번 배워볼게요. 자, 일단 감아차기는 무슨 기술이냐? 자, 골대 한번 보여주세요. 저 구석탱이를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척 하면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골키퍼가 반응을 못하죠? 볼게요. 자, 보세요. 자, 공이 있죠, 공. 공이 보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 가운데로 차면 공이 일직선으로 가죠. 여기 측면. 만약에 이렇게 감는다.
아,
그럼 이렇게 돌리고, 만약 이렇게 한다? 왼발잡이. 그럼 이렇게, 이렇게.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자기 발에 따라서 차는 방법이 다르고.
아, 네네.
자, 일단 발을 보시면 여기 발이 있어요, 발. 여기가 발목, 여기 발가락. 여긴 뭐예요? 발등이죠. 발등으로 차는 거예요. 근데 발등으로 차는데 밀어 차는 게 아니고 여기 이렇게 비껴나가는 듯이 뻥 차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다시. 디딤발은 바로 주먹 하나 왼쪽. 여기 주먹 하나 왼쪽 아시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